에, 하고 가신 분들이야 편하게 가셨지만 지금 남아서 기다리신 분들 상당히 힘들기도 하겠죠. 끝까지 유종의미를 걸을 수 있도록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정유정님 오세요. 오세요. 아이고 이뻐라. 징하다. 이 한복 어디서 맞췄디야? 야, 이분만 가을이 왔네. 다른 사람들은 가을이 아닌데 저 오빠 옆에 누님 신경 쓰세요. <laughs> 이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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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죽지 말고. 자, 우리 그 정유정님 신만고강산 이 국박을 하시나 봐요. 예, 마이크 대고.
좋아서요.
좋아서. 아, 그래. 자, 신만고강산 김세나 씨 노래하고 두 번째 곡은 성주풀이로 두고. 자, 우리 정유정님이 노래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안녕하세요. 만고강산 유람할제 삼신산이 어디매요 죽장 짓고 공을 실어 동네산을 찾아갈지 서산에 해는 지고 월출 눅눅 달이 뜨니 어하 번님네요 부리님은 어디 갔나. 어하 좋다 어하 좋다 부리님을 찾아가자. 만고강산 유람할제 만악천봉 어디매요 경포명월 타락실어 단발령을 넘어설 정산은 전봉이요 물은 잔잔 백골이 어하 번님네요 부리님은 어디 갔나. 어와 좋다 어와 좋다 부리님을 찾아가자.
얼쑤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만고강산 유랑할제 낙락장송 어디에요? 경포명월 가락시로 낙산사를 찾아갈지 도화에 중광중세 만화방출 모습이 어한 번님네요. 우리 님은 어디 갔나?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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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님을 찾아가자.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정유정님의 노래 계속해서 성주.